출애굽기 마이너스 자유를 향한 위대한 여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출애굽기 이야기입니다. 혹시 출애굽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집트를 떠난다는 뜻입니다. 이 이야기는 수천 년 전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던 사람들이 자유를 찾아 떠나는 감동적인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의미를 주는 이야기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편안하게 앉아서 천천히 들어주시면 됩니다. 일부 이집트에 갇힌 사람들. 어떻게 이집트에 오게 되었을까? 이야기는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원래 이집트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요셉이라는 사람 덕분에 이집트에 오게 되었죠. 요셉은 어린 시절 형들에게 배신당해 노예로 팔려 이집트에 왔지만 놀라운 지혜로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기근이 왔을 때 고향에 있던 가족들을 이집트로 불러들였습니다. 당시 이집트는 부유하고 안전한 나라였으니까요. 처음에는 모든 게 좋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의 좋은 땅에서 평화롭게 살았습니다. 그들은 가정을 이루고 아이들을 낳고 세대를 이어갔습니다. 상황이 바뀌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요셉을 알았던 왕이 죽고 새로운 왕이 이집트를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이 새 파라오는 요셉이 누구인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이집트를 도왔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는 오직 한 가지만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숫자가 너무 많다는 것이었죠. 그들은 건강하고 아이들도 많이 낳았고 인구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파라오는 두려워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면 어떻게 하지? 만약 전쟁이 일어나면 이들이 적과 손을 잡고 우리를 공격할지도 모른다. 노예 생활의 시작. 그래서 파라오는 잔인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기로 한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자유인이었던 사람들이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벽돌을 만들고 무거운 짐을 나르고 파라오의 거대한 건축물을 짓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서 채찍을 맞아가며 쉴 새 없이 일했습니다. 손에는 굳은 살이 박이고 등은 굽어갔습니다. 노인도 젊은이도 모두가 고통스러운 노동에 시달렸습니다. 더 끔찍한 것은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더 괴롭힐수록 그들의 숫자는 오히려 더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파라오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죠. 절망적인 명령. 결국 파라오는 상상할 수 없는 명령을 내립니다.
히브리 여자들에게서 태어나는 모든 남자 아기를 죽여라. 나일 강에 던져버려라. 이 얼마나 잔인한 명령입니까? 갓 태어난 아기들을, 아무 죄도 없는 생명들을 죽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부모들은 절망했습니다. 어머니들은 눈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아이를 임신한 여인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 아이를 지킬 수 있을까? 바로 이런 절망적인 시기에 한 특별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가 바로 모세입니다. 이부 모세의 탄생과 성장, 바구니에 담긴 희망, 레위 지파의 한 가정에 사랑스러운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어머니는 아기를 보자마자 알았습니다. 이 아이는 특별하다고. 이 아이를 죽게 내버려 둘 수 없다고. 그래서 어머니는 아기를 석 달 동안 숨겨 키웠습니다. 하지만 아기가 자라면서 울음소리도 커지고 더 이상 숨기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고민 끝에 어머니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작은 바구니를 만들어 역청과 나무진을 발라 물이 스며들지 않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아기를 조심스럽게 눕혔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어머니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자신의 손으로 아기를 바구니에 담아 강물에 띄워보내는 그 순간을. 살아날 수도 있지만 위험에 빠질 수도 있는 모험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딸 미리암에게 멀리서 지켜보라고 했습니다. 아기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라고. 운명적인 만남. 그때 파라오의 딸이 나일 강에 목욕하러 왔습니다. 공주는 강가의 갈대 사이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시녀들에게 가져오라고 했죠. 바구니를 열자 그 안에는 아기가 울고 있었습니다. 공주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이건 히브리 아기구나. 공주는 아기가 죽게 될 운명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생명을 보자 그녀는 불쌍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바로 그때 미리암이 용기를 내어 다가왔습니다. 제가 히브리 여인 중에 유모를 구해드릴까요? 공주가 그러라고 했고 미리암은 달려가 자기 어머니를 데려왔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아기의 친어머니가 공주로부터 돈을 받고 자기 아들을 돌보게 된 것입니다. 공주는 아기에게 모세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내가 물에서 건져냈다는 뜻입니다. 두 세계에서 자라다. 모세는 독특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어릴 때는 친어머니의 품에서 자라며 자신의 뿌리를 배웠습니다. 자신이 히브리 사람이라는 것, 자기 민족이 겪는 고통을 알게 되었죠. 그리고 젖을 뗀 후에는 왕궁으로 들어가 파라오의 딸의 아들로 자랐습니다. 이집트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문자를 배우고 지혜를 익히고 왕자처럼 살았습니다. 하지만 모세의 마음속에는 늘 갈등이 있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이집트 왕자인가? 히브리 사람인가? 분노의 순간. 어느 날 모세가 밖으로 나가 자기 민족의 노역을 보았습니다.
그때 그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이집트 사람 하나가 히브리 사람을 심하게 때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의 가슴에 뜨거운 무언가가 치솟았습니다. 분노였을까요? 정의감이었을까요? 그는 주위를 둘러보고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한 후 그 이집트 사람을 쳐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시체를 모래에 묻었습니다. 다음 날 또 나가보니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 둘이 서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잘못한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왜 동족을 때리는 거요? 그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누가 당신을 우리의 지도자로 세웠소? 어제 이집트 사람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일 거요? 모세는 깜짝 놀랐습니다. 사람들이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곧 파라오도 알게 될 것이고 그러면 자신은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도망자의 살. 모세는 이집트를 떠나야 했습니다. 왕자에서 도망자가 된 것입니다. 그는 광야를 지나 미디안 땅으로 갔습니다. 한 우물가에 앉아 있는데 일곱 자매가 양떼를 몰고 왔습니다. 그런데 다른 목자들이 그 여자들을 괴롭히며 물을 먼저 먹이려 했습니다. 모세가 일어나 여자들을 도왔습니다. 그들의 아버지는 제사장 르우엘이었습니다. 그는 모세를 집으로 초대했고 결국 모세는 그곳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르우엘의 딸 십보라와 결혼하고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습니다. 왕자에서 노예 살인자로 그리고 이제는 광야의 목자로 모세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십 년이 흘렀습니다. 모세는 조용한 목자의 삶에 익숙해졌습니다. 이집트에서의 일들은 먼 과거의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삼 부 불타는 떨기나무 천오백 이천이백. 평범한 날의 비범한 만남. 어느 날 모세는 평소처럼 양떼를 몰고 광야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이미 팔십 세가 된 그는 자신의 인생이 이렇게 끝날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조용한 목자로 살다가 평범하게 생을 마감하는 것으로. 그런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호렙산 하나님의 산 근처에 왔을 때 모세는 이상한 것을 보았습니다. 떨기나무에서 불이 났는데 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상하네. 가서 자세히 봐야겠다. 모세는 호기심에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바로 그때 떨기나무 가운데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네, 여기 있습니다. 모세가 대답했습니다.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을 벗어라. 모세는 두려워 얼굴을 가렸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집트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보았다. 그들의 울부짖음을 들었다.
그들의 아픔을 안다. 모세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사십 년 전에 떠나온 그곳, 아직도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들을 구원하러 내려왔다. 이집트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어 좋고 넓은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려가려 한다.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모세도 기뻤을 것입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내 민족을 구원하시는구나. 그런데 다음 말씀이 문제였습니다. 그러니 이제 가라. 내가 너를 파라오에게 보낸다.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라. 모세의 핑계들. 모세는 당황했습니다. 저 제가요? 제가 어떻게 파라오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끌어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모세는 도망자였습니다. 사십 년 전에 사람을 죽이고 도망친 사람이었죠. 게다가 이제 팔십 세의 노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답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하지만 모세는 여전히 두려웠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고 하면 그들이 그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스스로 있는 자가 너희에게 나를 보냈다고 말하라. 그래도 모세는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그들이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모세에게 표적을 주셨습니다. 지팡이를 던지면 뱀이 되고 다시 잡으면 지팡이가 되는 것. 손을 품에 넣었다 빼면 나병이 되었다가 다시 깨끗해지는 것. 그런데도 모세는 또 핑계를 댔습니다. 주여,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저는 입이 무디고 혀가 둔합니다. 하나님은 조금 답답하셨을 것 같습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만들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듣지 못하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그래도 모세는 마지막으로 간청했습니다. 주여, 보낼 만한 다른 사람을 보내주소서. 이제 하나님도 좀 화가 나셨습니다. 하지만 타협안을 주셨습니다. 내 형 레위 사람 아론이 있지 않느냐? 그가 말을 잘한다. 그가 너를 위해 백성에게 말할 것이다. 너는 그에게 할 말을 주고 나는 너희의 입과 함께 있겠다. 결단의 순간. 결국 모세는 받아들였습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사십 년 만에 이집트로 돌아간다는 것, 그것도 파라오와 맞선다는 것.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모세는 장인에게 작별을 고하고 아내와 아들들을 데리고 이집트로 향했습니다. 광야에서 형 아론을 만났습니다. 사십 년 만에 재회였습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전했습니다.
두 형제는 함께 이집트로 들어갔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았습니다. 아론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모세가 표적을 행하자 백성들은 믿었습니다. 그들은 절하며 경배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아보셨구나. 우리의 고통을 보셨구나. 눈물이 흘렀습니다. 희망이 생겼습니다. 수백 년 동안의 기다림이 마침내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가장 어려운 단계가 남았습니다. 파라오를 설득하는 일이었습니다. 사부 파라오와의 대결. 첫 번째 요구. 모세와 아론은 파라오 앞에 섰습니다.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화려한 왕궁, 권력의 상징들, 그리고 그 한가운데 앉아있는 파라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 광야에서 내게 절기를 지키게 하라 하셨습니다. 파라오는 비웃었습니다. 여호와가 누구기에 내가 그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야 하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겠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파라오는 더욱 화를 냈습니다. 이 백성이 이제 일을 게을리하려 한다. 더 많은 일을 시켜라. 그날 이후 이스라엘 사람들의 노동은 더욱 가혹해졌습니다. 이전에는 벽돌을 만들 때 필요한 짚을 이집트 사람들이 제공했는데 이제는 스스로 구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벽돌의 수량은 줄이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백성들은 더욱 고통받았고 이스라엘의 감독자들은 매를 맞았습니다. 백성들은 모세에게 원망했습니다. 당신이 와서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들었소. 모세도 힘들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학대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너는 내가 파라오에게 하는 일을 보리라. 열 가지 재앙의 시작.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시 파라오에게 가라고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표적을 보일 것이라고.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 앞에서 지팡이를 던지자 그것이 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파라오의 술사들도 자기들의 지팡이를 던져 뱀으로 만들었습니다. 물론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켰지만 파라오의 마음은 완고했습니다. 그때부터 열 가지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재앙, 물이 피로 변하다. 모세가 나일 강에 지팡이를 대자 강물이 피로 변했습니다. 물고기가 죽고 강에서 악취가 났으며 이집트 사람들은 물을 마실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술사들도 같은 일을 할 수 있었고 파라오는 마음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재앙, 개구리 떼. 이집트 전역이 개구리로 뒤덮였습니다.
집안에도 침실에도 침대 위에도 부엌에도 심지어 반죽 그릇 안에도 개구리가 들어갔습니다. 파라오가 모세를 불렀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해서 개구리를 없애주시오. 그러면 백성을 보내주겠소. 모세가 기도하자 개구리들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재앙이 끝나자 파라오는 다시 마음을 강팍하게 했습니다. 세 번째 재앙이 땅에 티끌이 이가 되어 사람과 짐승을 괴롭혔습니다. 이번에는 술사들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파라오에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그래도 파라오는 듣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 재앙 파리떼. 엄청난 파리떼가 이집트를 뒤덮었습니다. 파라오의 궁궐도 신하들의 집도 온 땅이 파리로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고센 땅에는 파리가 없었습니다. 파라오가 또 타협하려 했습니다. 이 땅에서 제사를 드리시오. 하지만 모세는 단호했습니다. 안 됩니다. 우리는 사흘 길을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결국 파라오가 허락했지만 재앙이 끝나자 또다시 마음을 바꿨습니다. 다섯 번째 재앙 가축의 전염병. 이집트 사람들의 말, 나귀, 낙타, 소, 양이 모두 죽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않았습니다. 파라오는 확인까지 했지만 여전히 백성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여섯 번째 재앙 독종. 모세가 화덕의 재를 하늘로 날리자 사람과 짐승에게 독종이 생겼습니다. 고름이 터지는 심한 피부병이었습니다. 술사들조차 모세 앞에 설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파라오의 마음은 여전히 완고했습니다. 일곱 번째 재앙 우박. 하늘에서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보통 우박이 아니었습니다. 불이 섞인 우박이었습니다. 들에 있는 사람과 짐승을 쳤고 나무를 꺾고 채소를 쳤습니다. 파라오가 모세를 불렀습니다. 내가 죄를 범했소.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오. 모세가 재앙을 멈추자 파라오는 또 마음을 바꿨습니다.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 떼. 메뚜기가 구름처럼 이집트를 뒤덮었습니다. 우박이 남겨놓은 모든 것을 먹어치웠습니다. 나무의 열매도 들의 채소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파라오의 신하들조차 두려워하며 말했습니다. 언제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올가미가 되게 하시렵니까? 이집트가 망하는 줄을 아직도 모르십니까? 파라오가 급히 모세를 불러 용서를 빌었습니다. 모세가 기도하자 큰 서풍이 불어 메뚜기를 홍해로 몰아버렸습니다. 하지만 파라오는 다시 한번 마음을 강팍하게 했습니다. 아홉 번째 재앙 흑암. 사흘 동안 이집트에 짙은 어둠이 내렸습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볼 수 없고 자기 자리에서 일어날 수도 없을 정도의 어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파라오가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가시오. 여호와를 섬기되 양과 소는 남겨두시오. 모세가 말했습니다. 안 됩니다. 우리의 가축도 함께 가야 합니다. 제사를 드릴 때 필요하니까요. 파라오가 화를 냈습니다. 내 앞에서 물러가라. 다시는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가 대답했습니다. 당신 말대로 하겠습니다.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않겠습니다. 마지막 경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가지 재앙을 더 내리겠다. 그 후에 파라오가 너희를 보낼 것이다. 아니, 몰아낼 것이다. 모세는 파라오에게 마지막 경고를 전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한밤중에 이집트 가운데로 들어가서 파라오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여종의 장자까지 이집트 땅의 모든 처음 난 것과 짐승의 처음 난 것을 다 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온 이집트 땅에 큰 부르짖음이 있을 것입니다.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만큼 큰 부르짖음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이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짖지 않을 것입니다. 열 번째 재앙 처음 난 것들의 죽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각 가정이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밤에 양고기를 먹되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그 밤에 이집트 땅을 지나가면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처음 난 것을 다 칠 것이다. 그러나 문에 피가 있는 집은 넘어갈 것이다. 이것이 유월절의 시작이었습니다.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날 밤 자정에 큰 부르짖음이 이집트를 뒤덮었습니다. 왕궁에서도 감옥에서도 모든 집에서 처음 난 아들이 죽었습니다. 파라오의 장자도 신하의 장자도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모두 죽었습니다. 파라오가 밤중에 일어나 보니 죽지 않은 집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드디어 자유. 파라오가 밤중에 모세와 아론을 불렀습니다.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나가라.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들아. 가서 너희 말대로 여호와를 섬기라. 너희 양과 소도 몰아가라. 그리고 나도 축복해달라. 이집트 사람들도 재촉했습니다. 어서 가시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 죽겠소. 이스라엘 백성은 부랴부랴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빵도 발효시킬 시간이 없었습니다. 반죽을 그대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이집트 사람들에게 은과 금 패물과 의복을 요구했고 이집트 사람들은 기꺼이 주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빨리 떠나기만을 원했습니다. 사백삼십 년 만이었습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이 마침내 자유를 얻었습니다. 남자만 약 육십만 명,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치면 이백만 명이 넘는 대이동이었습니다.
양과 소 그리고 심이 많은 가축도 함께였습니다. 그들은 노래하며 행진했습니다. 눈물과 기쁨이 뒤섞였습니다. 자유입니다. 드디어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여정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